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선생님 안녕하세요.
바통이 안녕.
안녕!
선생님, 저희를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나, 우리 바통이 정말 고마워. 우리 바통이의 감사의 마음을 이렇게 들으니까 선생님들이 너무 힘이 난다.
와, 감사해요. <laughs>
친구들, 어제가 스승의 날이었는데 기억하고 있었나요? 친구들, 우리 선생님께 감사하다고 인사는 했나요? 우리 아직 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선생님 감사합니다 라고 마음을 전해 선생님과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함께 기쁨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래요.
친구들, 오늘은 5월 셋째 주예요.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
네.
그럼 친구들 모두 모두 자리로 모여주세요.
지금부터 유아 유치부 예배 시작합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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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우리 친구들 동물들이랑 함께 찬양할 텐데 펭귄, 고래, 거북이 또 누가 나오는지 집중하고 우리 다 같이 찬양 열심히 해보아요. Music cue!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 싱! 달려갑니다.
헤이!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우리 친구들 같이 잘 하고 있나요? 선생님 볼 수 없어서 안타깝지만 우리 친구들 그 자리에서 다 같이 번쩍 일어나서 함께 찬양해요. 하나, 둘, 셋, 넷.
까만 밤이 오면 비춰줄래요? 어두운 마음속에 비춰줄래요? 착한 마음 모아 비춰줄래요?
싱싱!
싱! 싱! 달려갑니다.
싱!
깡총깡총 토끼, 뒤뚱뒤뚱 펭귄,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엉금엉금 거북, 바닷속의 고래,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반짝아이!
반짝아이 달려갑니다.
싱싱! 친구들, 우리 예수님과 함께 함께 찬양하고 춤추러 떠나볼까요? 예수님과 함께 춤춰요. 우리 모두 함께 춤춰요. 주님 주신 기쁨 느끼며
소리 높여 노래 불러요.
할렐루야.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주 찬양해요. 예수님과 함께 춤춰요. 우리 모두 노래하며 춤춰요.
친구들, 예수님이랑 신나게 같이 찬양하고 있나요? 자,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찬양합시다.
예수님과 함께 춤춰요. 우리 모두 함께 춤춰요. 주님 주신 기쁨 느끼며 소리 높여 노래 불러요. 할렐루야. 찬양 언제나 어디서나 주 찬양해요. 예수님과 함께 춤춰요. 우리 모두 노래하며 춤춰요.
같이 춤춰요, 친구들. 친구들, 하나님이 가정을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들었는지 같이 찬양해봐요.
옛날 옛적 하나님이 짝짝짝짝짝짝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부터 생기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아담 아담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고 하와 하와 짝지어 주시었어요.
친구들, 아담과 하와를 통해 하나님이 가정을 만드셨어요. 우리 다 같이 찬양해보아요.
옛날 옛적 하나님이 짝짝짝짝짝짝 사람을 만드셨어요. 흙으로부터 생기 불어 후, 후 사람을 만드셨어요. 남자를 만드시고 아담 아담 외로워 보이니까요. 여자를 만드시어 짝지어 주시었어요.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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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딴딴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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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따단 딴따단.
친구들, 지금은 기도 시간이에요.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을 감아요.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모이기 힘든 이 자리 속에서도 아이들과 저희를 한 자리에 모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한 오늘 배운 말씀 통해서 한 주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더불어 우리 마음속에 성령님이 함께 하셔서 행복한 가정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코로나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 항상 코로나로부터 지켜주시고 코로나가 끝난 후에 즐거운 모습으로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도 말씀 암송 시작해 볼까요?
볼까요?
뮤직 큐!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한 번 더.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출애굽기 20장 12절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우리 말씀의 의미를 기억하면서 한 주도 화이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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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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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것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샬롬. 친구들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지냈어요? 지난주는 어버이 주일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을 기쁘게 해드리며 한 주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4월달 말씀을 뒤돌아보며 말씀을 시작해 보려고 해요. 친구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죠? 그리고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시다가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어요. 올라가실 때 예수님은 무엇을 기다리라고 하셨죠? 무엇을 보내주신다고 하셨죠? 그래요. 성령님이에요. 예수님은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성령을 받았어요. 그 후 제자들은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어떤 가정에 보내주시고 싶었나 봐요. 어느 날 제자 베드로에게 한 가정에 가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그 가정이 어느 가정일까요? 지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10장 19절에서 20절 말씀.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사도행전 10장 19절에서 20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시는 성령님. 이곳은 욥바 마을이에요. 욥바 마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베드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했어요. 베드로가 죽은 사람도 살리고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자 욥바 마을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아주 아주 많아졌어요. 그런데 다른 동네인 가이사랴 마을에는 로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어요. 로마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나라 사람들 중 고넬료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하나님을 아주 아주 많이 사랑했어요. 하나님 사랑해요. 고넬료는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웃을 사랑했어요. 하지만 고넬료는 예수님에 대해서는 알지 못했어요. 더욱이 성령님도 알지 못했죠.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의 천사가 기도하던 고넬료를 찾아와 말했어요. 고넬료, 베드로를 초대해서 말씀을 들으세요. 고넬료는 천사의 말대로 베드로를 초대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사람을 보냈어요. 그런데 베드로가 살고 있는 욥바 동네에서는 성령님이 베드로에게 찾아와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야, 두 사람이 너를 찾아올 거야. 너를 찾아오면 일어나서 그 사람들과 함께 가거라. 베드로는 성령님의 말씀대로 찾아온 사람들과 함께 가이사랴로 갔어요. 베드로가 가이사랴에 도착했어요. 고넬료는 가족들과 친척들을 모아놓고 고넬료의 집에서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고넬료의 집에 온 베드로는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모두 하나님을 믿는 베드로와 같은 나라 사람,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고 다른 나라 사람, 로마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에요. 베드로가 사는 동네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만 있었거든요. 베드로가 고넬료에게 물었어요. 왜 저를 초대했나요? 고넬료가 대답했어요. 제가 기도하던 중에 천사가 나타나 당신을 초대하라고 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이야기를 듣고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깨달았죠. 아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는 모든 사람, 다른 나라 사람들도 사랑하시는구나. 베드로는 고넬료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었어요. 베드로는 고넬료의 가정에 예수님을 전했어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은요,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이 세상에 오셨고, 우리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나라로 올라가셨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믿으면 모두 구원받는다고 하셨어요. 베드로가 말씀을 전할 때 고넬료의 집에 성령님이 오셨어요. 고넬료 식구들은 모두 다 아멘 아멘. 고넬료의 가정은 예수님을 믿었어요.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죠. 고넬료와 가족들, 친척들은 베드로에게 세례를 받았어요. 고넬료 가정에게 기쁨이 가득했어요. 성령님이 함께 하시는 고넬료의 가정에 기쁨이 아주 아주 많이 넘쳤죠. 고넬료 가족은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어려운 이웃을 돕고 사랑했어요. 또 예수님을 전했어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한 성령님은 친구들, 여러분의 가정에도 선생님들과 전도사님, 우리 모두의 가정과도 함께 하셔요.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심을 우리 친구들 믿으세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 믿고 구원 받았지요? 그러면 성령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세요. 그럼 그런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우리 가정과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을 다짐하면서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 해볼까요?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 함께 하세요. 함께 하세요. 친구들, 마무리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어요. 두 손을 모아요. 두 눈은 하나님, 성령님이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어요. 고넬료의 가정과 함께 하셨던 성령님이 우리 가정과도 함께 해주심을 믿어요. 또 성령님이 늘 우리 가정과 저희들과 함께 해주심을 믿고 일주일 동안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사랑의 하나님, 가정을 주시고 엄마 아빠와 함께 할 수 있는 가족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한 주일 동안 건강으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두 손 모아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친구들 가정 속에 우리 친구들이 자라가면서 필요한 것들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채워주옵소서. 늘 감사할 줄 아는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지금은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의 준비물은 공과책과 까스리, 그리고 보스리, 가위예요. 이렇게 만져보면 까끌까끌한 부분이 까스리고요. 보들보들 부드러운 부분이 보슬이에요. 자, 준비됐으면 20과 43페이지를 펴줄 거예요. 자, 모두 폈으면 20과를 뜯어주세요. 그리고 뒤쪽에 스티커에서 이렇게 20과 성령의 불 스티커를 잘라주세요.
짜잔! 친구들, 오늘은 고넬료 가정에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야기를 들어보았지요? 이 성령님께서 우리 친구들 가정에도 항상 함께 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꼭꼭 새기면서 한번 선생님하고 찰칵 촬영해 볼까요? 하나, 둘, 셋, 찰칵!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5월은 가정의 달이지요. 그럼 가정은 누가 만들었을까요?
누가 만들었지? 네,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 가정에 늘 함께 하시기를 원하시고 좋은 것 주시기를 원하세요.
성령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면서 우리 친구들의 가정에 함께 해주셨어요. 일주일 동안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꼭꼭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그럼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